베이킹소다로 알려져 있으며 음식이나 청소에 자주 사용되는 화학물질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2번 탄산수소나트륨. 빵을 부풀게 하는 성질 때문에 베이킹에 널리 사용됩니다.
지구 내부의 마그마가 지표면을 뚫고 밖으로 분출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2번 화산 폭발. 화산 폭발로 인해 용암, 화산재, 화산가스 등이 분출됩니다.
지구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으며 인류가 만든 탐사선 중 최초로 태양계를 벗어나 성간 공간에 진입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1번 보이저 1호. 보이저 1호는 1977년에 발사되어 현재까지도 작동 중입니다.